치마살입니다. 핏기를 깔끔하게 제거해 주시고요. 자, 이제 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원육은 지방, 막, 뼈막, 그리고 커팅 이런 과정으로 나눠져 있는데 치마살도 똑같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복부 쪽에서 분리하는 부위라 뼈막은 없어요. 얇은 막과 잔지방 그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TCA 특징을 설명드리자면 블랙앵거스 제품이고 곡물 비육한 제품이라 부드럽기도 일반 호주산에 비해서 좋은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손잡이를 만들어서 몸 안쪽으로 살짝 당겨 주시면 되고요. 잔지방도 손질 같이 해주시고요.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여기 산등성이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중간을 기점으로 삼아서 이 산등성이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해주시면 손질하시기 좀 용이하십니다. 또 손잡이를 만들고 결대로 이런 식으로 고기가 부드러워서 이런 식으로 당겨도 떨어져요. 하시다 보면은 또 노하우가 쌓이셔가지고 로스율도 좀 적게 나오고 아마 그러실 것 같습니다. 살살 이제 달랜다는 표현을 쓰죠. 어느 정도 끝났으면은 잔지방 조금씩 제거해 주시고요. 고기 사이에 얇은 지방, 중간에 껴있는 지방 이런 식으로 살짝 들어서 손질이 완료된 상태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결이 일자로 짝짝 나 있잖아요. 치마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치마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 크기로 보통 절단을 많이 하는데요. 두께는 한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썰어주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조직 자체가 굉장히 다발로 연결된 근육이라 그래서 손으로 이런 식으로만 당겨도 찢어집니다. 연하면서 감칠맛이 있다. 디피를 한번 해봤는데요. 선홍빛으로 육색이 아주 좋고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고기의 결 약하기 때문에 고기 맛이 부드럽습니다. 주로 찹스테이크나 구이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저지방 고단백 고기를 선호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부위입니다. 요 TEYS 블랙앵거스 TCA 상품에 대해서 문의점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십시오. 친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복부 뒤쪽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기의 모양이 주름치마 같이 생겼다고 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한 마리당 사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생산되며 육색이 선홍색으로 다발로 펼쳐진 고기의 결이 약하기 때문에 고기 맛이 연하면서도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품목은 TEYS에서 나온 블랙앵거스 브랜드 TCA 지에프 제품입니다. 지에프 등급은 grain fed, 즉 곡물 비육이고요. 출하 전 백 일 이상 곡물 비육한 상위 십 퍼센트 선별 제품입니다. 원료육의 두께가 좋고 만져보면 육질이 단단합니다.